2026년 국내 기술의 정수를 모은 한화가 드디어 본격적인 픽업트럭 시장에 진입했습니다. 바로 All New 2026 한화 4WD 모델입니다. 오랜 시간 군수산업과 중장비 분야에서 쌓아온 노하우가 민간 차량으로 내려온 이 순간, 그 의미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닌 하드코어 아웃도어와 미래형 기술이 결합된 진정한 다목적 오프로드 머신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강인함이 그대로 느껴지는 전면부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대형 매트 블랙 그릴과 입체적인 헤드램프 구조, 그리고 중앙에 위치한 한화의 상징적인 엠블럼은 마치 전투 차량의 분위기를 연상시킵니다. 위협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는 보닛 라인과 skid plate는 험로 주행을 고려한 실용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측면부는 직선적이고 단단한 실루엣이 인상적이며 도어 하단과 펜더에는 방탄 차량을 연상시키는 패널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19인치 오프로드 전용 휠과 all-terrain 타이어는 차량의 주행 성격을 더욱 확실히 보여줍니다. 기본 장착된 roof rack과 적재함 고정 장치는 캠핑, 탐험, 구조 활동 등 다양한 아웃도어 환경을 위한 준비가 되어 있음을 말해줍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한화 4WD의 진가가 더욱 드러납니다. 2.8리터 터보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230마력, 최대 토크 52kg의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한화의 방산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 사륜구동 시스템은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전후륜 구동력을 조절하며 lock differential 기능과 함께 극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주행 모드는 노멀, 스포츠, 오프로드, 눈길, 진흙길 등 총 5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운전자의 필요에 맞게 실시간으로 변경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하중과 지형에 따라 자동 조절되는 스마트 쇼크 시스템이 적용되어 부드러운 승차감과 강력한 주행 안정성을 동시에 실현합니다. 실내는 군용차의 거친 감성을 세련되게 재해석했습니다. 블랙과 다크 그레이 톤의 실내는 알루미늄 소재와 패브릭 마감이 어우러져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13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의 12.3인치 디스플레이는 차량 정보, 내비게이션, 360도, 카메라, 무선 연결 등 다양한 기능을 탑재하고 있으며 한화가 자체 개발한 차량 보안 시스템과도 연동됩니다. 2열 공간 역시 넓고 쾌적하며 시트를 완전히 접거나 분리할 수 있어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적재함 내부에는 방수 처리와 전원 포트, LED 조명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 실외 활동이나 작업 환경에서도 효율적입니다. 안전 및 보조 시스템도 최신 수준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경고 시스템 등 다양한 ADAS 기능이 포함되어 있으며 한화 특유의 감시 드론 연동 기능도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차량 주변 상황을 항공 시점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2026 한화 4WD는 단순한 픽업트럭을 넘어 새로운 시대의 아웃도어 모빌리티를 제시합니다. 극한의 상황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강인함, 첨단 기술이 더해진 스마트한 시스템, 그리고 군용 DNA에서 비롯된 믿음직함. 한화가 만들면 이렇게 다릅니다. 전통적인 픽업트럭의 정의를 새롭게 쓰는 모델, 바로 이 한화 4WD입니다. 당신의 일상에 모험과 자유를 더해줄 준비가 되셨나요? 이 차량은 이제 막 등장했지만 앞으로 한국 픽업 시장의 판도를 바꿔놓을 강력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한화 4WD, 이 혁신적인 픽업을 지금 직접 경험해보세요.